편안하게 살 빼주는 다이어트 박사의 살아있는 살 빼는 이야기. 이십 년 공력으로 뽑아주는 다이어트 집중 가회, 그리고 실전 도구 뇌새김 다이어트 풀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닥터조입니다. 환자분 중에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초반에 예상대로 쭉쭉 내려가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어떤 분들은 생각보다 속도감 있게 잘 안 빠진다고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안 빠진다고 호소하시는 분들 중에서 너무 열심히 하는데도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열심히 하는데 이건 뭔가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네, 뇌새김 다이어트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날씬하고 싶으시죠? 제가 이렇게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어떤 비슷한 유형들을 모아봤습니다. 클리닉에 오시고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꼭 어떤 느낌이냐면 아직 익지도 않은 이 설익은 과일 같은 느낌. 그래서 이거 뭐 아직 얼마 빼지도 않았는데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인데 너무 앞서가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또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진행하는 모든 부분에 대해서 뭐 관심이 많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그 내면을 보면 자기 주관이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본인이 생각했던 것과 얼마나 다른지 얼마나 같은지 비교를 해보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뭐 비교 좀 해보면 어떤가. 뭐 비교 당연히 할 수 있죠. 하지만 이런 상황이 지속될 때 성과가 잘 안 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잘 빠지기 시작하는 어떤 상황에서 평균치를 내보면 질문이 별로 없는, 그래서 이게 질문이 별로 없어지면서 살이 잘 빠지게 되는 건지, 또는 살이 잘 빠지는 어떤 순간에 이제 설득이 잘 돼서 안정이 됐어요. 그래서 살이 잘 빠지게 되는 건지, 그 묘하게도 그런 포인트가 일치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 다이어트 초반에는요, 너무 달리시면 빨리 지치세요. 그래서 제가 한 몇 주 정도 기간 동안에는 그냥 클리닉에 편한 마음으로 오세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드려요. 그런데 유독 이런 분들이 있어요. 좀 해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것보다 너무 많이 해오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 식단이 손을 댈 부분이 없을 정도로 너무 훌륭합니다. 그런데 참 이게 자연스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떤 큰 기준만 설정을 해주고 뭐 좀 실수할 수도 있고 어차피 기존에 먹던 식습관대로 또 어떤 끼니는 그렇게 먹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자연스럽게 편한 마음으로 일, 이 주 써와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꼭 잘 짜여진 어떤 각본대로 이렇게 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 저는 일단은 의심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물어봐요. 예전에 이런 뭐 다이어트 클리닉 같은데 많이 다녔냐? 경험이 많냐? 그러면 물론 해본 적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아니요. 또는 처음 해보는 거다. 뭐 이렇게 대답을 많이들 하십니다. 뭐 칭찬이 또 듣고 싶어서 그러실 수도 있고요. 뭐 하여간 저는 칭찬을 많이 해드립니다. 그리고 일단은 지켜봅니다. 그런데 문제가요. 이런 분들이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지나면서 크게 확 무너지는 겁니다. 뭔가 걷잡을 수 없이 예전에 그 습관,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 이 잔치상을 한번 만난 며칠 굶은 사람처럼 걷잡을 수 없이 먹어버리게 됩니다. 도로아미타불 뭐 이런 말씀들 하시는데 이제 그런 표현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늘 이렇게 불안해 하시면서 조바심이 많은 분들이 있어요. 자, 이런 경우는요. 그동안 살을 많이 뺐다가 더 많이 쪘다가 자, 이런 식의 패턴을 거듭하면서 실패를 많이 하셨던 그런 분들입니다. 그리고 상당히 좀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아, 이래봤자 또 찔 거다. 뭐 이런 식의 불신이 있는 거죠. 그러면서 또 좀 빠지기 시작하면 예전에 본인이 많이 빠졌을 때가 이 오버랩이 딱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휴, 이거밖에 안 빠져? 뭐 이런 식이 되고 또 잘 안 빠지잖아요. 그러면 너무 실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늪으로 빠져드시는 겁니다. 늪.
까맣게 타버린 가슴에 꽃이 피질
이 다이어트에 있어서는요. 늪에는 절대 빠지시면 안 됩니다.
굳게 닫혀버린 내 가슴 속에 차가운 바람이.
날씬하고 싶으시죠? 만약 혼자서 하시기 좀 힘들어서 전문가를 찾으셨어요. 그리고 혹시 만나셨다면 일단은 전문가가 하라는 대로 믿고 해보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초기부터 뭔가 이렇게 검증해야 되는 모드가 되면요, 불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몸이 안정상태가 되지 않으면요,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은 뇌의 안정하고도 많은 연결이 돼 있어요. 그리고 작은 성과에도 일단은 점수를 후하게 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 다이어트 초기예요. 일 파운드, 이 파운드, 뭐 일 킬로그램, 일 점 오 킬로그램, 자, 이런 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 이 오 주 지나고 팔 주 지나면요, 이게 오 파운드, 팔 파운드, 뭐 삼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뭐 십 킬로그램 이런 식으로 누적이 됩니다. 은행에 왜 그 적립식 적금 있잖아요. 그런 개념이랑 비슷하겠죠. 자, 그래서 눈이 쌓이듯이 빼내려가는 것도 정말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 눈 오는 거 보신 적 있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저게 언제 쌓이려나 뭐 이러던 것이 어느덧 세상을 하얗게 덮는 겁니다. 온몸을 덮고 있던 내 살, 내 지방, 그렇게도 언제 빠지려나 이랬던 것이 빠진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일 파운드, 일 킬로그램 뭐 이런 것에 일희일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오늘 몸무게 좀 재보고 밤에 또 재보고 내일 아침에 또 재보고 이렇게 하면서 좀 내려가면 너무 좋아하고 올라가면 오만상을 다 쓰고 에이 오늘부터 굶어 뭐 이러다가 밤중에 막 먹어버리고, 자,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주간 계획, 월간 계획 어느 정도 세우고 나서 전체적인 리듬과 곡선을 타면서 반드시 다이어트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마음입니다. 알찬 건강 이야기, 내 몸이 산다. 마음에 드시나요? 구독하기, 공유하기, 하트 찍기, 댓글 남기기로 응원해주세요.
I see your face everywhere that I go, on the clouds in the sky, on the faces of strangers.
이제는 내가 안 좋은 음식을 스스로 가려서 먹겠다는 결단, 그리고 그 결단을 이 내 마음으로부터 인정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음식에 대해서 자유로워지실 수가 있어요. 반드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우리의 뇌가 안심하고 받아들입니다. 이 우리 뇌는 말이죠. 뭐 우뇌, 좌뇌, 뭐 이렇게 이제 나뉘어져 있다. 그리고 감성적이면서도 이 논리적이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억지로 먹고 싶은 것을 꾹 참고 이 다이어트를 할 때 말이죠. 어느 순간 이게 팍 폭발이 되는 거예요. 이 뇌관을 탁 건드리게 되는 어떤 일이 반드시 일어납니다. 자, 그래서 이 다이어트를 하실 때 이제 푸드 로그라 그러잖아요. 내가 하루에 어떤 것을 이제 먹었나, 어떤 끼니에 어떤 것들을 먹고 어떤 양으로 먹었나, 이런 것들을 쓰시는 것 외에 이 마음에 대한 상태, 이 부분에 대한 일기도 함께 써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 본인이 느끼는 감정이나요, 여러 가지 상황을 솔직하게 써보시고, 뭐 컴퓨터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긴 한데요. 저는 손으로 쓰시는 걸 더 추천합니다. 이렇게 손으로 하나하나 새기듯이 쓰면요, 이 뇌새김의 효과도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이 손과 뇌가 연결돼 있잖아요. 한의학에서도 중요한 원류가 되는 경락이 손가락, 이 손에서 시작된다는 것 기억하시고요. 뇌새김 다이어트, 살 빠지는 시간 즐거우셨나요? 함께한 저는 닥터조입니다. 다음번 이 시간에 보다 가벼워지는 내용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